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문재인 김정숙 부부야, 전 대통령 부부죠. 자식을 해하고 망하게 하는 사주. 자식 잡아먹는 사주예요. 아주 흉한 사주야. 그러니까 문준용이 문다혜가 다 이 지경 이 꼬라지가 나는 거예요. 다들. 자식 하나 제대로 된 놈이 없죠. 눈가리 하나 제대로 박힌 놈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가 뭐 시골에서 이제 말 표현할 때, 네, 그냥 그 시골 말로 다르잖아. 그때 자식 중에 눈가리 하나 제대로 박힌 놈이 없냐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게 다 들떨어지고 모자리고 뭐 다 한 거지. 근데 그게 누가 만드냐? 문재인이 김정숙이가 만들었잖아. 아, 자식을 지들 뱃속으로 낳지 누가 남이 던져줘가지고 길렀나? 지들 뱃속에서 나서 지들이 가르친 것이 밥상머리 교육을 다 잘못 가르쳐서 그렇게 된 거지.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자, 지금 어떻게 문다혜 어떻게 됐어요? 네, 지금 뭐 난리도 아니잖아. 문다혜의 그 음주 운전 지금 뭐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니고 뉴스부터 시작해서 각 유튜브보다 막 짝 유튜브에 뭐 그냥 뭐 별의별 소리 지금 다 나오고 뭐 지금 문재인이 같으면 쥐구멍도 들어가서 어디 개구멍이라도 지금 들어가야 돼. 못 나오고 뭐 어떻게 보면 쥐구멍이라도 찾아야 돼. 쥐구멍이 안 되면 어디 진짜 뭐 어디 진짜 무슨 굴이야 뭐 진짜 두더지 구멍 뭐 하다못해 지렁이 구멍이라도 찾아야 돼. <laughs> 이런 상황에 구멍이랑 구멍이 보이는데 다 찾고 들어가야 돼. 아니 지가 음주운전은 다 뭐 아주 중한 엄중한 뭐 엄하게 아주 뭐 그냥 뭐 저기 벌을 줘야 된다, 뭐 살인죄 준해야 된다, 이지랄 지가 해놓고 지 딸이 그랬는데 뭐 할 거야. 지금 지 혓바닥을 잘라버리고 싶을 거야 아마. 응, 문재인이가. 문재인이는 어쨌든 자기가 한 가정, 그래서 가정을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내지는 못한 거예요. 엉터리 짬뽕이잖아. 자기 가정도. 애 둘에 마누라 하나하고 셋인데. 우리가 그래서 옛날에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고 하잖아. 수신제가 나를 먼저 다 다듬고 나를 먼저 만들고 나를 수도하고 나를 내가 옳게 만들고 난 다음에 제가 집안을 다스려 가지고 집안이 옳게 되고 옳은 사람들이 있고 바르게 가고 이 사회에 빛이 되고 이 사회도 국가에 충성을 하고 부모에게 효하고 바른 사람이 나고 어질고 그 다음에 선과 덕을 베풀 수 있는 이런 사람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치국이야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그게 이제 나오고 나사를 다스리고 나서 나중에 평천하의 온 세계에 내가 이 만방의 이름을 사회바다에 떨칠 수 있는 명진사회 할 수 있는 것이 이때 만들어지는 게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고. 네. 그 평천하고 어떤 개코 같은 소리야. 수신도 안 됐으니까 지가 문제가 사주에 문제가 많아갖고 지가 범죄자고 문재인이는 권모술수의 달인이에요. 아주 간교독심은 이재명이지만 여기는 불구사심이라고 봐야 돼. 문재인이는. 문재인은 불구사심이야. 자, 이 부처불자에다가 입부자에다가, 네. 뱀사자에다 마음심자. 입으로는 부처님 말 같은 얘기를 해. 핵전쟁은 뭐 핵은 없어져야 되고, 뭐 핵폭탄 터지는 영화를 보고 눈물을 흘리고 찔찔 흘리고, 뭐 이 세상은 어쨌든 뭐 어려운 사람 없고 다 착하고 배불리 잘 먹고, 누가 어린애기한테도 누가 혼을 내지 말고 꼬치로도 때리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하면서 뭐 없는 거지들 뭐 노동자들은 다 퍼주고 나라를 뭐 이렇게 입으로는 부처님 같은 말을 하면서 마음은 뱀의 마음을 갖고 있잖아. 뱀사자. 예? 뱀의 마음을 갖고 있잖아. 자기가 욕심에 자기가 그 부처님 같이 참 어진 천사처럼 하면서 지가 챙길 거는 엄청나게 챙기고 국가를 나라를 갖다가 남의 나라에도 통째로 다 갖다 바치는 놈인데. 그 이적행위 여적죄 이거 뭐 이 지금 문재인이가 진자가 얼마나 많아. 근데 문재인이는 뭐냐면 지 때문에 죽은 사람들 어떻게 할 거야? 자살하고 그 사람들을 총으로 쏴 죽인 게 아니라 사람을 죽일 때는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는 거죠. 그래서 말 한마디에 살인을 하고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 거지. 그래서 이 세상은 뭐냐면 사람들이 내가 저 사람한테 원하는 살 때는 저 사람한테 큰 데미지를 줘갖고 사는 줄 알아, 보통. 내가 저 사람의 전 재산을 내가 다 털어먹고 저 재산 자식들을 죽였으니까 내가 그 벌을 받고, 뭐 내가 저 사람의 내가 지금 팔다리를 내가 다 잘라버렸으니까 그 벌을 받고 하잖아. 근데 노야 아니란 말이야. 사람이 그 재산을 다 없애버리고 그 집이 다 도륙이 되고 내 팔다리가 다 떨어졌더라도 그 사람이 진심으로 참회의 눈물을 흘린다면 용서를 할 수가 있는 거라고. 네. 그 원한은 어디서 오냐면 그 데미지가 크고 작고가 아니라 말 한마디에 사람이 원한이 타면 죽을 때까지 안 잊어먹고 복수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말 한마디라고, 말 한마디. 그래서 말 한마디 살인을 하고, 말 한마디에 그 천냥빚도 갚는 거지. 말 한마디가 빚에 꽂히면 죽어도 저거는 죽여버려야 된다고. 네. 그래서 어떤 그 물질적으로 큰 그게 아니라고. 그리고 사람한테 은혜를 베푸는 것도 많이 우리 집에 쌀 뭐, 우리 집 집을 전체를 다 주고, 우리 진짜 뭐 집에 뭐 쌀을 갖다가 뭐 수천 포대 수만 대를 갖다 줘갖고 수천 명이 살 수 있게끔 갖다 줘가지고 뭐 하고 막 사람이 춥다고 하니까 입으로 수천 차에다 실어도 주고 뭐 집에다가 화목을 수천 대를 갖다 주고 그래서 그 사람이 고맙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때와 장소를 가려서 진짜 예, 난로 하나도 이렇게 필요한 사람한테 지금 필요한 사람 난로를 갖다 주면 죽어도 안 잊어버리지만 내가 지금 난로 100대가 있어도 필요 없는 따뜻한 사람한테는 1000대를 갖다 줘도 고마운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지금 배부르고 등 따셔서 배가 터지고 싶은데 뭔 쌀밥이니 고기 반찬이니 갖고 와봐야 아무 필요 없는 거 확 집어 던지지.
3일을 굶은 사람한테 보리밥 찬밥이라도 한 덩어리 주면 눈물이 나게 고마운 거야. 그러니까 어떤 그 물질의 양이라든가 가치를 놓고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느냐, 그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게 원수가 되고 서로 천사가 되고 그 서로가 결혼, 서로가 원수지간이 되고 진짜 이 서로가 최고로 가까운 아주 은혜를 갚아야 될 그런 사이가 되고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이는 그 입에 그 교활함, 그래서 여기 권모술수가 아주 능통한 사람이래 가지고 문재인이는 아주 자기가 어지르고 착한 척하면서 뒤로 다 해서 챙겨 먹는 놈이야. 근데 그것이 가정교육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가정교육이 어디서 나오냐? 내가 이래라 가르쳐 자기 스스로 자기 몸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기 몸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기 몸에서. 네. 그러니까 그 몸에서 나오는 걸 자식들이 그대로 배우는 거지. 네. 그래서 그 시골에 그 나는 강원도지만 저기 그 옛날에 그 시골 그 친구 아는 집에 가면 아버지 테레비 안 보여 대가리 좀 치워봐 이러고 하잖아. 애들이 말 한 두세 살짜리 말하는 게 아버지 대가리 치우라고. 왜냐면 걔들은 배운 것이 머리라는 것을 못 배웠으니까 아버지가 널 맨날 대가리라고 하니까 대가리, 아버지도 대가리고. 그러니까 이 교육이라는 것은 집에서 아버지 어머니가 하는 대화라든가 하는 몸에서 체습해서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들은 그 클 때 아버지가 물 마시면 물 마시는 모습, 웃으면 웃는 모습 거의 다 하잖아. 예? 어떤 집에 아버지는 아들하고 다 가족이 밥 먹으면서 전화를 때리직 받으면서 밥 처먹으면서 나 지금 저기 제주도 골프 치러 가는 중이야. 밥 처먹으면서. 그러니까 아들이 밥을 먹다가 숟갈 입에 넣고 아버지를 쳐다보죠. 그걸 누가 아들이 뭘 배우겠어? 똑같이 하는 게 그게 붕어빵 틀에서 붕어빵이 나오지 국화빵이 안 나온다고. 이 문재인이가 그런 그 사주니까 그렇게 돼. 그런데다가 사주가 참 재밌는 게 이 상관이라는 것이 이게 용신의 자식 자리에 들어가 있어서 나 자식을 죽이는 걸 갖고 있죠. 상관. 자, 이 관이 자식이야. 관이 이게 자식인데 관이 자식인데 자식을 상하게 하는 것이 여기 있어요. 여기에 그냥 그대로 백호대사를 그냥 갖고 있어요. 그거에다 용신을 쓰니까 자식이 어떻게 돼? 클 나면 안 되는 거야. 클 나면 자기가 그 자식이 스스로 클래도 위에서 자기가 우박을 때리든지 그냥 지지 밟든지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런 자식을 결국에 무덤속에 갖다 넣잖아. 병신을 만들잖아. 하는 일마다 다 안 되고 자기 스스로가 안 되고 스스로 장애인, 그러니까 육신의 사고, 육신의 장애가 아니면 정신적 장애가 될 수 있지. 여기 보면 자식들이 잘못하면 나중에 잘못되면 일찍 간다고. 급변사고나 뭐 교통사고나 어디가 아프든지 아니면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든지 이렇게 되면 무덤에 들어가, 자식이 무덤에 들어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 빨리 죽는 수야. 저렇게 자기가 살아있을 때 자식을 죽이는 게 얼마나 그렇게 하겠어요. 이 지금 그 김정숙이 봐요. 자식 자리 똑같이 백호 이렇게 병술 백호 이러다가 자 이게 인수가 이렇게 있어. 자 그거 도식이란 말이야. 인수가 많으면 어떻게 돼? 식신상관이 자식을 갖다 다 때려 엎은 거야.
식신상관 자식인데 자식을 갖다가 그냥 도끼로 칼날로 다 때려서 죽이는 거야. 김정숙이도. 자식이 해달라는 거 오냐 오냐 무조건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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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가 다 이제 죽이는 거지. 자식을 다 죽이는 거야. 여기 김정숙이도 자식을 죽이는 사주팔자고 문재인이도 죽이는 사주팔자야. 그러니까 자식이 살고 싶어서 해도 얘들은 자식을 살리려면 문재인수 김정숙이는 아예 남한테 양자로 줘버렸어야 된다고. 아니면 너하고 나하고 인연 끊고 니들은 니대로 살자. 이렇게 됐으면 애들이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지들 사주에 이렇게 무덤에 다 넣어놓고 자식을 깔고 문댄데다가 이 편 인수가 그냥 인수도 많으면 편인이 된다고. 편인은 도식이고 효신살이야. 올빼미 효자, 올빼미가 자식을 다 잡아먹는 거야. 자식을 잡아먹는 살을 깔고 앉아있는 살이라고. 네. 이런 사람이 자식이 아무리 가서 멀쩡한 자식도 가면 다 뒤지게 돼 있는 거지. 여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문재인 하나가 아니라 문재인 김정숙이 둘 다 그러는데, 아니 문다혜가 뭐 운전 하나 출가 외인인데도 출가 외인인데도 다시 들어왔잖아. 그러면 자기 자식들을 이 안에 다 들어가는 거지. 아니, 문용준인가요? 뭐 아들과 그 인간 구실을 뭐 해? 아직도 장가도 못 가고 그게 뭔 꼬라지야. 나이가 그렇게 해가지고. 아니, 지 한 몸, 아버지 엄마 없으면 지가 어떻게 뭘 해갖고 살아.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인간을 이렇게 다 사람들을 이렇게 다 망치는 거야. 지다 자기가 내가 자기네 자식들을 다 잡아먹는 사주야. 제가 22년 3월 달에 내가 올려놨어요. 이 22년 3월 달이 한 약 3년 됐죠. 아직 3년은 안 됐어요. 한 2년 8개월, 뭐 2년 9개월 됐나요? 뭐, 아니요. 2년 몇 개월이에요. 3월이니까 내가 이제 내년 3월이 돼야 딱 3년이 되니까. 네. 2022년 3월 달에 문재인 자식 잡아먹는 사주라고, 사주팔자라고 제가 그 방송해 놓은 거 있어요. 그거 보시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사주, 아주 자식을 해하고 망하게 하는 사주, 문재인, 김정숙이 아주 딱 완전히 판에 딱 찍혀 있어요. 이런 사주가 저 손님 오면은 다 자식 다 죽이고 자식 다 잡아먹는 사주라고 제가 딱 일갈로 한마디로 딱 얘기를 해버린다고. 자, 그래서 자식을 다 나중에 자기네가 죽은 다음에 자식이 잘못돼야지. 자기네 눈 뜨고 시퍼렇게 했는데 자식들이 다 잘못해서 비명에 가니, 죽었니, 살았니, 어디가 감옥에 갔니, 교도소를 갔니, 정신병원에 갔니, 뭐 이제 이렇게 되면 자기네 눈에서 피눈물 흘리는 거야. 그게 뭐냐면은 인과응보야. 자기네들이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자리를 갈 수 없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가진 호사를 누리면서 억울한 사람 만들고 나라를 갖다가 도륙을 내놨잖아. 나라를 완전히 도륙 내놓고 이 문재인 김정숙이기 때문에 나라에 피해 본 사람이 어마어마하고 나라는 지금 이 사람들 때문에 거의 뭐 수백조의 빚과 이 나라를 갖다가 통째로 다른 나라에다 갖다 통째로 바치려고 했던 이 이적행위, 이 여적죄를 다스려서 이 사람들은 평생 무기징역이든지 아니면 극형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문재인 김정숙 부부 자식을 해하고 망하게 하는 사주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